오케이. 야, 좋아. 이제 과연? 오! 뜬다! 와, 이렇게 뜨는구나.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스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태초 신규 난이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운빨게임 업데이트가 되면서 히든 난이도가 떴죠. 저도 처음엔 태초 모드를 여러 판 하는데 계속 안 뜨다가 히든 난이도가 뜨는 방법이 따로 있나 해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팔십 보스를 일 분 안에 빠르게 잡으면 쉽게 뜬다. 조건을 달성해야만 확률적으로 뜬다. 그래서 일단 일 분 안에 잡기 위한 빌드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세요. Let's get it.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준비물이 필요한데 바로 고스펙 유저분들과 함께 해야 돼요. 그리고 팔십 웨이브 때 폭딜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필요한 유닛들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개는 꼭 뽑아주셔야 되는데 뭐 안 뽑힐 때도 있지만 최대한 뽑기 위해 노력은 해야 된다는 거. 바로 사신다이안, 불멸 배트맨, 탑베인, 불멸 로카, 와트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빌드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마마 꼭 뽑아줘야 되고 모노폴리맨 한 마리씩 뽑아주면 됩니다. 공업은 한 삼까지는 꼭 해주셔야 돼요. 최소 삼까지. 그러면 저렇게 임프가 만들어지는데 최대한 많이 모아주시고 이십 웨이브 전에 그랜드마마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 웨이브 전에 그랜드마마 만들어주고, 아, 맛이 없는데? 오케이. 약간 카드 고를 거 없으면 피해 관련된 피해 증폭시켜주는 카드 골라주면 좋아요. 자, 바로 개구리 뽑아봅시다. 오케이. 바로 성공했어. 자, 과연? 오케이. 야, 바로 됐다. 이러면 진짜 운이 좋은 거거든. 저렇게 상대방이 스택이 필요한 유닛들을 뽑게 되면 강한 유닛들은 좀 뒤로 빼주셔야 돼요. 그것도 하나의 배려고 약간 센스입니다. 자, 삼십 웨이브 보스는 무난하게 잡아내고, 자, 이제부터 돈이 어느 정도 모인다면 빠르게 유닛들을 뽑아줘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소환 레벨업을 하기 전에 이제 사신개구리 재료랑 불멸 중력자탄 재료들을 미리 다 뽑아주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이게 나중 가서는 재료 뽑기가 너무 번거롭습니다. 자리 차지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다 뽑아주고 나서 이제 소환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사십 보스. 일단 사십 보스는 무난하게 잡아대주고, 아, 약간 스톤이 너무 앞에 있는데? 자, 공격 속도 바로 골라주겠습니다. 저것도 은근 쏠쏠해요. 자, 이제부터 돈이 모였으니까 뭐 배트맨, 베인, 와트 이런 거 다 뽑아줍니다.
오케이, 폭풍거인 떴어. 자, 이러면 오케이, 또 떴어. 와트 먼저 만들어주고 바로 베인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오십 보스가 디버프 보스일 경우에는 이제 불멸을 바로 만들어주지 않고 저 보스가 디버프 걸고 난 뒤에 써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다 됐다. 자, 이제는 필요한 게 뭐 그거밖에 없죠. 로카, 배트맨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안 뜨는데? 호랑이 사부가 떠야 되는데 지금 아예 안 뜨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십 보스 무난하게 잡아내기. 와, 또 안 떴어. 이러면 와씨, 보안관만 세 마리네. 자, 이렇게 억가판으로 호랑이 사부가 안 뜰 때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한 육십 웨이브까지 로카가 안 뜬다 하면은 로카는 그냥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한 팔십 웨이브 전에는 거의 안 뜨기 때문에 차라리 호랑이 사부 뜨면 배트맨 먼저 만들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육십 웨이브 보스 무난하게 잡아내고. 아, 근데 이게 지금까지 팔십 웨이브 보스 잡을 때마다 한 일 분 삼십 초, 일 분을 넘겼기 때문에 아예 안 떴거든요? 과연 이분이랑 잡았을 때 일 분 안에 잡게 된다면 뜰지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아, 하필 칠십 웨이브가 사신. 약간 칠십 웨이브 중에 쿨디스트랑 사신 뜨면 진짜 웬만하면 못 깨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잘만 피해준다면 가능합니다. 일단 와트 스택 모은 걸로 어쩔 수 없이 사신한테 써줘야 될 것 같아. 자, 지금 로카가 재료가 다 만들어지긴 했는데 못 씁니다. 어차피 안 만들어져서 배트맨 먼저 만들어줄게요. 와, 지금 필요한 재료 중에 두 개를 못 뽑았네. 자, 그냥 랜슬로 하나 만들어주고. 자, 여러분 이제 칠십 보스 뜹니다. 아, 이거 어떻게 깨냐? 오, 너무 많이 떨어져. 안 돼, 잠깐만. 아, 너무 많아. 아, 이거 베인 없어졌어요. 그냥 와트 써버리자. 야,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야, 이거 뭐 와트도 사라지고 베인도 사라진 느낌인데? 자, 잡아내긴 했어요. 일단 사신 다이아는 살아남았는데 배트맨을 빨리 만들어줍시다. 야, 이러면 뭐 베인도 없고 와트도 스택 다 써서 없고 지금 다섯 개 중에 그냥 하나 남았습니다. 배트맨만 만들어도 두 개인데, 아, 근데 좀 아쉽긴 하다. 대신에 그냥 일 분 안에만 잡으면 돼요. 이제부턴 배트맨으로 승부 보자. 아, 제발 떠라. 야, 심지어 팔십 보스 또 뱀파이어야. 오케이, 배트맨 떴어. 이제 오 웨이브 안에 만들어야 됩니다. 야, 근데 너무 안 떴는데 이번 판? 오케이, 십오 강 딱 됐고. 자, 라인은 무난하게 잡아낼 것 같습니다. 근데 와트도 스택 또 찼네, 다행히. 자, 이제 뱀파이어가 나오는데, 야, 역시 라인은 잘 잡아내요. 오케이, 잠깐만, 다는 속도 보자. 와트 써주고.
잠깐만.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일 분 안에? 어, 가능하다, 가능하다. 자, 자, 계속 때려줄게요. 오! 빨리 달아. 오케이. 야, 좋아. 이제 과연? 오! 뜬다! 와, 이렇게 뜨는구나. 와, 여러분 약간 배경이 빨갛게 변하면서 바뀌네요. 오, 이렇게 생겼네? 약간 기묘한 이야기에 나올 것 같은 거인들이 엄청 많이 떠요. 아, 이렇게 잡아내는 거구나. 무한으로 뜨는 거네. 아, 제한 시간이 이 분 정도 남아있네요. 와, 아, 근데 이번에 캐릭터가 딜러가 너무 안 떠서 아쉽긴 하다. 오, 이런 식으로 뜨는 거구나. 아, 근데 너무 짧다, 이분이. 오, 근데 배경이 진짜 아예 새로운 게임 같네. 야, 근데 피통이 너무 높다. 열 마리, 열한 마리 잡고, 아, 끝이 나네요. 야, 이렇게 뜨네? 진짜 일 분 안에 잡아야 뜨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랭킹이 이제 뜨네. 자, 클릭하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이 뜹니다. 와, 다들 많이 잡았는데 삼십이 최고네. 저기까지 뜨려면 일단 카드가 엄청 잘 떠야 되고 딜러, 와트 이런 거 다 떠야 됩니다. 일단 필수적으로 와트를 꼭 뽑아야 되네. 자, 오늘 이렇게 히든 난이도 컨텐츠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히든 난이도가 너무 짧아요. 이 분밖에 안 되고 아예 뭐 새로운 스테이지로 뭔가 난이도가 추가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는데 이렇게 이 분짜리만 하나 추가된 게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